여기 이번에는 이제 원기둥 여기 또 3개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. 여기. 그래서 자, Shift A 눌러서 실린더, 여기에 실린더 3개 정도 넣어줄 건데 일단 하나만 먼저 넣어 주겠습니다. 하나만 먼저 넣고 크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위아래 면을 좀 지워 주셔야겠죠? 여기 위아래 면 지워 주시고 여기 지워 주시고요. 면을 이쪽 옆면도 하나 지워줍니다. 옆면도 자, face 면을 하나 지워주세요. 그리고 나서 얘네를 여기 면을 하나 선택, 라인을 하나 선택해서 extrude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하나는 이 부분 이렇게, 자, 이렇게 안으로 하나 이렇게 이제 말려 있는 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바깥쪽에 있는 애는 살짝 좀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돌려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둥글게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하나, 요거 크기별로 자, 여기 3개 정도 넣어 줄 겁니다.
로테이션도 좀 돌려주시고, 그리고 길이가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모양 만들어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요거는 지금 제 거 이제 UV 텍스처를 이제 보게 되면요, 더 이상 이제 들어갈 만한 데가 이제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자, 새로 하나 또 만들 겁니다. 새로. 그래서 자, photoshop 파일 여기서 파일 new 들어가서 똑같이 4000 4000으로 4000 픽셀 4000 픽셀 72 resolution 하고요. 이 부분 그거 RGB 컬러 맞춰주시고 이름만, 자, 지금 isometric이었으니까 얘는 2번 이렇게 가겠습니다. 2번 컬러. 그래서 자, 종이 저런 이미지 뭐 그림 같은 거 넣어 주실 거면은 자, 그림 이미지를 좀 갖다 배치하고 여기 뭐 책도 좀 갖다 놓을 수 있으니까요. 자, 넣고 UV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거의 뭐 식탁보 그런 느낌으로 좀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이스 텍스처 같은 거 찾아보시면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. 이런 거 좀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이불에다가 뭐 요런 거 또 넣어 줄 거니까 이불도 넣어 주고, 저희 또 소파 보면은 소파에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또 넣어 줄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하나 찾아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미지 한 4개 정도 만들어서 자, 요거 적용을 시켜 주겠습니다. 일단은 뭐 여기 material을 새로 하나 또 넣으시면 돼요. New 눌러서 얘는 isometric 2번이죠. 2번 잡아주고, 자, 베이스 컬러에 이미지 텍스처 이미지 텍스처 넣어줄 거고요. 방금 만들어준 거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 이제 텍스처가 들어가는데, 여기는 이제 들어갔는데, 자, 왼쪽 여기 UV edit 창에 보면 이미지가 안 바뀌어 있어요. 이거는 여기 위에 올라가서 요 부분 눌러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요것도 지금 보면은, 자, 여기 반을 좀 잘라줘야 돼요. 요거는 그래서 밑에 부분하고 여기 밑에 부분 요거를 얘는 이제 떼어낼 거고요. 여기를 요거 그냥 요 상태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. 요거를 줄여서 요거 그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자, 요거 이렇게 그대로 써주면 될 것 같고, 아, 윗부분이 좀 안 되겠네요. 윗부분이. 그래서 얘는 일단은 자, 마크 seam을 좀 넣어서 잘라주겠습니다. 마크 seam 이렇게 밑에 동그라미 그리고 뒤에 라인, 가운데 라인 하나 해서 요거 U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잡아주겠습니다. 어차피 요거 반듯하게는 안 나오니까요.
이렇게 놔주시고, 그리고 이제 얘네들 그림, 자, 요런 거는 일단 얘도 U 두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쫙 펴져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일단 텍스처 일단 지정해 주시고 번으로 네, 요것도 자, 이렇게 해서 그림이 여기 세 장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처럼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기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lane 하나 불러주시고요. Shift A plane 하나 불러주시고, 자, 여기에다가 기타를 그릴 거예요. 예, 기타 모양을 이제 나이프 tool로 그려줄 겁니다. 일단 Edit Mode K 눌러서 하겠습니다.
대충 그려주고 수정해 주시면 되니까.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주시고요. 대충 그려주시고 여기 면은 잘라서 이 면은 지워주시고 점을 가지고 여기를 좀 더 기타답게 아니면은 기타 이미지 있죠. 기타 이미지를 여기다 배치해 놓고 조금 모양을 다듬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 기타 이미지를 좀 배치해 놓고요. 배치해 놓고 요거 외곽 모양을 정리해서 배치하겠습니다. 뒤에 이미지를 대고 대충 이렇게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요 부분을 라인을 넣어서 사각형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보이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좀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기타 부분 모양을 이렇게 잡아서 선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